너네 그거 알아? 지금 광주에 살고 있다면 잘 들어. 내년 9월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계약하면 계약 축하금 2,500만원 현금으로 주는 아파트가 있어. 그뿐만이 아니야. 입주 때까지 계약금 내 돈 300만원, 중도금 대출 전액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와 약 1,100만원 상당의 옵션을 전부 무상 지원해준다고 해. 여기가 어디냐고? 바로 광주 북구 동림동에 있는 운암산공원 진아리채야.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진행되는 운암산공원과 영산강 프리미엄 입지에 동림 IC를 통해서 광주의 중심이라고도 불리는 광천동과 상무지구, 첨단지구 등 빠르고 편하게 이동할 수가 있어. 주변 학군도 궁금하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걸어서 5분도 안 되는 거리야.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84타입, 34평 구조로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확인해 볼 수 있어. 모델하우스를 관람하고 싶거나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아래 대표 번호로 문의해보면 될 거야. 앞으로 또 어떤 아파트가 생길까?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